She said I'm crazy, acting all like I do.
안녕 여러분. 오늘은 각 잡고 봄, 여름에 입기 좋은 블라우스랑 원피스 추천 영상이에요. 제가 이번에 날이 따뜻해지면서 블라우스, 원피스를 엄청 많이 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어, 블라우스들을 한 번에 쫙 정리해가지고 가져와 봤어요. 그러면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블라우스에 엄청 꽂혀가지고 이십구 센티미터랑 쇼핑몰 엄청 돌아다니면서 찾아낸 그런 꿀템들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일단은 이렇게 생긴 블라우스예요. 이거는 리엘에서 구매했고요. 제가 최근에 도쿄 여행 갔었는데 그때 어떤 분이 약간 이렇게 생긴 블라우스에다가 청바지 되게 예쁜 거 입고 사진 찍으시는데 어 저렇게 입어도 예쁘겠다 했는데 그때 그 느낌의 블라우스랑 정말 비슷해요. 어 나도 이거 사면 청바지에다가 입으면 진짜 예쁘겠다 싶어서 구매했거든요. 이게 살짝 소매가 여기는 길고요. 총기장이 좀 긴 편이에요. 그래서 좀 길게 입을 수 있는 요 정도? 요 정도의 블라우스예요. 그래서 좀 차분하고 조금 더 여성스럽고 좀 더 여리여리한 느낌이 드는 그런 느낌의 블라우스고요. 펀칭으로 되어 있는 블라우스예요. 여기 이렇게 보면 구멍이 송송송송 뚫려 있어요. 전체적인 넥라인 부분이 밴딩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거는 그래서 나중에 입고 이렇게 살짝 내리면은 오프숄더 느낌으로도 입을 수 있는 그런 블라우스예요. 그리고 이거는 다 잠그면은 이렇게 허리 쪽에서 살짝 잡아준 다음에 살짝 가볍게 퍼지는 느낌이라서 이거는 정말 너무 추천드리고 싶고, 이게 또 되게 섬세하고 디테일한 게 여기 윗부분에는 이제 가슴 부분 벌어지지 말라고 똑딱이도 이렇게 있어요. 똑딱이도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최근에 촬영할 때 입었었는데 착장 무늬가 엄청 많았던 짜란! 그 다음은 요거입니다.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 이렇게 퍼프 들어가 있고 넥라인이 좀 시원하게 파여 있고 스모크 처리되어 있는 이런 밴딩 처리되어 있는 이런 스타일을 제가 좋아하거든요. 딱 그런 느낌이에요. 되게 많아요, 오늘 나오는 애들 중에도. 인스타 보다가 스토리에 딱 뜬 거예요. 어, 되게 예쁘다 해서 들어갔는데 가격대도 꽤 괜찮았고 요거는 이렇게 딱 입으면 너무 태가 너무 예뻐요. 되게 여리여리하고 말라 보이는 핏. 진짜 한 마이너스 그래도 한 삼, 사 킬로그램는 빠져 보이지 않을까. 정말 여리여리하고 요거는 청바지에 입어도 예쁘고 그냥 화이트 바지에 입어도 너무 예쁘고 여기 넥라인이 이렇게 시원하게 파져 있고요. 이렇게 앞부분에는 이렇게 해서 셔링이 잡혀 있고요. 뒷부분엔 또 일자로 밴딩이 잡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정말 하늘하늘하고 이거는 완전 더워지기 전까지는 입을 수 있는 정말 시원한 소재의 그런 블라우스예요. 이거 입고 사진도 찍었었는데 정말 정보 문의가 많았던 그런 블라우스입니다. 이거는 디어리스트 메이비베이비. 지나칠 수 없는 저의 메이비베이비 아시죠? 방앗간? 이거는 디어리스트 원피스예요. 이거 배송이 너무 오래 걸렸어. 진짜 너무 오래 걸렸어. 그냥 까먹었을 때 왔어. 그냥 아예 잊혀졌을 때. 요렇게 생긴 원피스인데요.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요렇게 뭐가 달려있잖아요. 그럼 얘를 이렇게 리본을 이렇게 묶어주면 이렇게 리본이 크게 예쁘게 묶이거든요. 그러면은 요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입는 건데 이게 너무 여리여리하고 예쁘더라고요. 이 소재가 살짝 이렇게 뭔가 빛이 나는 그런 실크 느낌이 드는 그런 소재라서 되게 촉감도 은근히 부드럽고 여리여리하고 그래서 여름에 되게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데 어, 요렇게 끈이 옆으로 길게 달려있는 요런 리본을 묶을 수 있는 디테일의 옷은 사실 흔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보자마자 반해서 구매했어요. 은근히 되게 루즈하면서도 엄청 여유로운 느낌이 드는 그런 느낌의 핏 그리고 그런 소재감과 색감인데 소재랑 요런 셔링이랑 요런 밴딩 디테일 때문에 조금 더 여성스러워 보이는 그런 원피스예요. 짜란! 그 다음엔 요런 원피스예요. 완전 길죠? 요렇게 요런 원피스예요. 제 insta를 보셨다면 아마 아실 텐데 요거는 제가 메이비베이비에서 구매한 원피스고요. 완전 롱기장이에요. 완전 롱. 저는 또 롱 원피스 되게 좋아하고 원피스 좋아해서 좀 이런 원피스 잘 찾거든요. 그래서 이거 입고 음, 너무 만족스러웠어. 그래서 이렇게 살짝 브이넥 느낌으로 이렇게 입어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저는 또 이런 거 잘 활용해가지고 얘를 살짝 내려가지고 이렇게 오프숄더처럼도 입었는데 그렇게 입으니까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입으시면 되고 둘 다 활용하기가 불편하지 않아요. 이 옷은 너무 편해요. 이렇게 입어도 예쁘고 이렇게 내려 입어도 예쁘고 적당히 펑퍼짐하게 떨어지는 그런 정도고 그 다음에 또 좋은 게 뭐냐면요. 여러분 주머니가 있어요. 주머니가 있어서 더 편해요. 그래서 그냥 여름에 요거 하나 입고 체인백 하나 작은 거 메고 그러고 나가도 여기 주머니가 완전 큼직큼직하고 또 얘가 살짝 펑퍼짐하고 루즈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핸드폰을 넣어도 티가 안 나요. 그 다음엔 요 블라우스 요거 이렇게 청바지 입어도 너무 예쁘겠죠? 제가 이거 최근에 영상에서 한번 입고 나왔었는데 이것도 문의가 많았어요. 이거는 위드아웃 썸머에서 구매했어요. 제가 이십구 센티미터 엄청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딱 이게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이렇게 살짝 올라오게 입어도 좋고 이렇게 내려오게 입어도 되는 블라우스 소재이면서도 적당히 티셔츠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소재여가지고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할 것 같아요. 내려가지고 팔에 딱 안착되게 입었을 때 되게 예쁘고요. 그냥 청바지 입었을 때 되게 멋스러울 것 같아요. 여기 앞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리본 끈 묶을 수 있는 요게 있어가지고 묶으면 더 예쁘고 요게 살짝 소재가 전체적으로 완전 그 스모크 처리된 완전 밴딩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 그래서 내 몸에 착 맞게 핏되는데 은근히 날씬해 보이는 그런 top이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여기 프릴프릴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은근히 사랑스러운 그런 느낌. 살짝 여성스러우면서도 힙해 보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고 그냥 뭐 놀러 갈 때나 살짝 뭔가 페스티벌 룩으로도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블라우스예요. 짠! 그 다음은 요 꽃 블라우스예요. 이거는 소프트 서울에서 구매했어요. 사실 이거 살 때 블랙도 너무 예뻐가지고 두 개 다 살까 했는데 일단은 이거를 먼저 구매해보고 사자 해서 일단 이걸 먼저 샀어요. 근데 일단 입었을 때 핏이 너무 예뻐요. 약간 여리여리해 보이고 되게 날씬해 보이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게 잠궈주는 요 디테일이 정말 특이한, 정말 예뻐. 요게 완전 짱짱해. 절대 이거는 스스로 풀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입었을 때 이렇게 앞에 라인이 보이는 게 너무 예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 넥라인 전체적으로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끝에는 이렇게 프릴프릴 해가지고 여성스러운 느낌도 들면서 저는 또 마냥, 마냥 너무 여성스러운 거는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여기다가 하의를 좀 어떤 걸 매치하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질 것 같은데 저는 카프리 팬츠에다가 매치를 해줬거든요. 그렇게 입으니까 적당히 여성스러우면서 적당히 뭔가 좀 힙한 느낌? 그래서 그렇게. 그리고 이거는 살짝 실크 느낌. 이렇게 살짝 차르르한 느낌 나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완전 봄, 여름에 입기 좋은 시원한 느낌의 그런 블라우스예요. 짜잔! 그 다음은 이 블라우스. 요거는 밀로 아카이브에서 구매한 블라우스예요. 제가 갑자기 뭔가 남들이 안 입는데 뭔가 나만 입을 것 같고 좀 특이한 블라우스 사고 싶다. 약간 이거 꽂혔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생각하면서 샀던 게 바로 이 아이. 이렇게 소매가 조금 길어요. 소매 끝도 이렇게 살짝 프릴프릴하게 떨어져가지고 이거는 살짝 소매 끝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 뭔지 아시죠? 약간 이렇게 길게 이렇게 입어주시면 너무 예쁜 그런 블라우스예요. 색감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너무 특이하지 않아요? 딱 꽂혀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이게 이렇게 앞에 보시면 이렇게 리본으로 묶을 수 있는 이 디테일 부분이 두 개가 있어요. 두 개. 그래서 이거 리본 묶으면 더 예쁘고 그리고 여기 전체적으로 프릴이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트여 있어요. 끝부분에는 좀 길게 잠그는 포인트가 아예 없어요. 그래서 냅두고 여기 윗부분에는 이렇게 아예 벌어지지 않게 아예 단추가 안 보이게 걸고리 타입으로 속에서 잠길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 예뻤던. 그래서 이거는 어, 나 여름에도 좀 긴 블라우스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아, 많네요. 뭐가 많다. 별로 없는 줄 알았는데 어, 정말 블라우스 많이 샀다 나. 이번에는 요거. 요거는 피펫에서 구매한 블라우스예요. 요게 이렇게 돼가지고 그러니까 일부러 풀고 왔거든요. 이렇게 이 옷은 오로지 리본으로 잠그고 푸는 블라우스예요. 근데 이거 착용하셨던 모델분 봤을 때는 살짝 비슷한 느낌의 뭐 레이스 탑? 그런 거를 착용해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밴딩으로 된 탑 같은 거 입고 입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디자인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단마다 나뉘어져 있는데 이게 다 리본으로 되어 있어요. 저는 이게 너무 좋았던 게 띠가 들어가 있는 것도 너무 예쁘고 점점점점 이렇게 박혀있는 이 느낌도 너무 예쁘고 이 스트라이프 선도 너무 예쁜 그런 디테일이 정말 많은 그런 예쁜 블라우스여가지고 사실 이거는 원래 요게 이렇게 세트예요. 근데 저는 이걸 보자마자 살짝 뭔가 그 핀터레스트 외국 언니들 느낌도 나가지고 저는 그냥 두 개를 같이 입어야겠다 해가지고 구매를 한 건데 이렇게 입었을 때가 더 느낌이 살긴 하는데 그렇게 입었을 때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따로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 원피스입니다. 요거. 이것도 질문이 정말 많았던 제가 이거 저번에 마크모크 영상에서 착용했던 원피스인데요. 그때 여러분들이 질문 엄청 많이 해주셨고 전체적으로 다 밴딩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딱 제 스타일이죠. 그냥 이렇게 올려 입으면 이렇게 살짝 스퀘어 느낌으로 입을 수도 있고 이렇게 내리면은 완전 오프숄더 이렇게도 입을 수 있어가지고 다양하게 연출 가능하고 그리고 되게 은근히 날씬해 보이는 원피스예요. 전체적으로 여기서 검정이기 때문에 일단 컬러에서도 되게 날씬해 보이지만 팔에는 퍼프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팔뚝살도 보완을 해주고요. 이게 너무 좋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단추로 되어 있어서 심심하지 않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원피스예요. 그래서 신발에다가 포인트를 예쁘게 주면 여름마다 정말 편하게 꺼내 입을 수 있는 그런 원피스. 아, 요거는 던스트 제품이에요. 던스트. 그래서 저는 던스트는 엄청 모던하고 클래식한 느낌인 줄 알았는데 이런 느낌도 있구나 해서 되게 신기했던 그런 원피스예요. 다음은 요 나시 블라우스예요. 요 블라우스는 들고만 있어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너무 예쁘죠? 여러분, 근데 이거 던스트 거예요. 청에 입어도 예쁘고 어, 그냥 검정 슬랙스에 입어도 예쁘고 색깔 있는 슬랙스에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어, 무난하게 다 소화 가능한데 이런 디테일 때문에 조금 더 멋스럽고 좀 더 입고 싶고 그런 느낌? 이렇게 끈의 디테일이 너무 예뻐가지고 앞부분에는 이렇게 살짝 레이스로 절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데 끝에도 이렇게 심심하지 않게 끝에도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앞부분에 이렇게 리본을 샥 묶을 수 있어서 조금 더 이 리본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너무 다르거든요. 그래서 뒷부분은 밴딩, 뒷부분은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저는 이 느낌이 조금 더 러블리하고 여성스러운 느낌을 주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또 완전 여름템으로 추천드려요. 다음은 요 블라우스, 요거. 이것도 아마 제 영상 보셨다면 아실 거예요. 영상에서도 보여드렸고 인스타에서도 보셨을 텐데 이거는 소프트 서울의 블라우스예요. 소프트 서울. 살짝 뭔가 그 휴지처럼 이런 엠보싱 느낌이 들어가 있는 그런 블라우스예요. 이것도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딱 보자마자 어머 이거 너무 디자인 특이하다 해가지고 바로 사야겠다 하고 사려고 했는데 뭔가 조금 가격이 좀 고민되는 거예요. 조금 고민하다가 계속 아른거리는 거예요. 다음 날에도. 아 이거 내가 빨리 사야 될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아 이거 내가 사야 된다. 그래가지고 결국 다음 날 들어가가지고 다시 샀어요. 그래서 샀는데 받아보고 너무 마음에 드는 거 있죠. 얘를 이렇게 끈으로 묶을 수가 있어요. 위아래 두 개 다. 그래서 위아래 다 리본으로 이렇게 묶어주면 너무 여성스럽고 약간 뭔가 러블리하면서도 소녀소녀한 그런 블라우스예요. 얘는 퍼프가 좀 생각보다 좀 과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팔뚝살은 좀 제대로 커버해주는 느낌이고요. 대신에 얘도 단독으로는 못 입고 안에 뭔가를 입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뭔가를 입고 딱 입어주면 정말 예뻐요. 뭔가 좀 이렇게 뽕끝 이렇게 올라와 있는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연출돼서 은근히 이렇게 입으면 얼굴도 조금 작아 보이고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그런 블라우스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소재 자체가 좀 많이 힘이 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정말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블라우스도 설명해드리자면 킨더살몬에서 구매했고요. 킨더살몬에 정말 여성스러운 느낌의 이런 블라우스가 정말 많아요, 여러분. 그래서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이거는 딱 보자마자 어머 이거 내 건데? 해서 구매했던 아이인데 너무 만족스러워요. 너무너무. 살짝 스퀘어 라인이고요. 여기 전체적으로 스모크 처리되어 있고 여기가 퍼프가 각 잡힌 듯이 똥 떨어지는 게 아니라 여기가 살짝 이렇게 촤르르하게 이렇게 가볍게 떨어지는 느낌이라 가지고 조금 더 여성스럽고 시원해 보이는 느낌. 끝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얘는 기장감이 조금 짧아요. 그래서 이렇게 청바지에다가 이런 살짝 하이 웨이스트 청바지에다가 이런 느낌으로 입어주시면 너무너무 예쁜 그런 블라우스예요. 그래서 이렇게 입어주시면 너무너무 예쁜 그런 블라우스예요. 정말 강추! 너무너무 예뻐. 완전 얘도 마찬가지로 거의 마이너스 한 삼에서 오 킬로그램 되지 않을까. 팔뚝도 가려주고 뱃살도 가려주고 여기 어깨도 살짝 보완해주니까 얼굴도 조금 더 작아 보이고. 그러면 오늘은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여름 블라우스 장만하시는 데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안녕!
She gave me bad advice, keeping me up at night.
Is feeling right and it's breaking my will. She gave me bad advice, it's beating her appetite, cutting me like a knife, and her words only.